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시바이누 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딱 이쯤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가 좀 있다 보니까 그거 좀 체크를 한번 해보면서 다음 흐름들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떨어지고 나서 여기까지 잘 올라왔어요. 제가 딱 0.03까지 분명히 올라온다라고 말씀드렸어요. 0.02에서 반등치면 0.03까지라고 분명히 말씀 있습니다. 영상 코인서퍼 시바이누라고 치셔가지고 보시면 돼요. 말씀드렸고, 여기까지 올라오는 이유가 왜 그렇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떨어지고 나면 우선 여러분들 처음으로 반등이 나올 때 이거를 뭐라고 불러요? 기술적 반등이라고 불러요. 이걸 기술적 반등이라고 부른다. 이 기술적 반등이라는 거는요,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면은 우리가 공을 땅에다가 이렇게 떨어뜨려요. 그러면 땅바닥에 부딪히고 그 반발력을 이용해서 올라오는 원리가 기술적 반등이에요. 근데 잘 봐봐요. 자, 여러분들이 손을 이렇게 앞에다 뻗고 공을 떨어뜨리는데 딱 손 그대로 있어봐요. 그 상태에서 땅에 부딪혔는데 그럼 이 힘이 상쇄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상으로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어요? 안 된다라는 거지. 추진력이 붙어가지고 올라오는 반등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이 힘을 이용해서 그냥 땅바닥에 부딪히고 상쇄된 힘으로 올라오는 게 기술적 반등이라는 거예요. 자체적인 추진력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얘기죠. 근데 보통 이런 움직임들 보면은, 자, 떨어지면 어디까지 올라오면 그래서 절반 정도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보통 첫 번째 반등에서는 이게 큰 흐름에서든 작은 흐름에서든 마찬가지예요. 떨어지면 반절 정도 올라온다. 떨어지면 반절 정도 올라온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끝내려고 하는 게 아니죠. 더 크게 가고 더 멀리 가는 걸 바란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부터 필요한 건 뭐예요? 이건 그냥 기술적 반등이니까 이제부터 추진력이 뒷받침이 되는, 이 이상까지 올라가기 위해선 추진력이 뒷받침이 되는 이 흐름들을 만들어줘야 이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다라는 얘기지. 근데 그 그림이 어떻게 나올 수 있어요? 자, 이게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라는 거는 어쨌든 그래도 이 하락 파동을 지금 이렇게 태우고 있는 상황에서 첫 번째 반등이 나왔을 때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여기서 이 하락 파동이잖아요. 지금 하락 파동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걸 왜 하락 파동이라고 부르죠? 고점이 낮아지고요. 저점이 낮아지니까 하락 파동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 추진력을 만들어 주려면 하락 파동에서 상승 파동으로 전환을 시켜줘야 되겠죠. 이걸 만들어줘야 추진력이 만들어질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 상승 파동으로 바꿔주려면 무슨 작업을 해줘야 돼요? 자, 이건 하락 파동이에요. 고점 저점이 낮아지니까 기술적 반등까지 나왔어요. 자, 그럼 여기서 뭘 해줘야 바뀌어요? <clears throat> 움직임이. 저점을 높여주고요. 고점을 높여줘야 이때서부터 뭐야? 저점 높아지고 고점 높아지니까 상승 파동 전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 첫 번째 반등, 기술적 반등까지는 나온 거고요. 여기 지금 중요한 저점을 지금 자리 잡아놨잖아요. 지금 이 자리가 중요한 이유가 두 번째 저점을 자리 잡아주고 반등 쳐주기 시작하면 뭐야? 이제 고점만 높여주면 상승 파동 전환이 가능해져가지고 강력한 상승 흐름으로 간다. 첫 번째 반등 나와주고 눌림 나오는 거 당연하다. 추진력 만들어줘야 되니까. 저점을 높여 잡아주고 고점 돌파가 만들어지면 그때부터 슈팅이 나오는 거다. 그래서 지금 자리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해줘야 되는 거 뭐예요? 여기 깨트리지 말고요. 절대로. 절대라고 표현합니다. 제가 어지간하면은 이 투자시장에서 무조건이라는 건 없기 때문에 절대라는 표현 잘 안 씁니다. 근데 이건 절대라고 표현해도 될 정도예요. 절대로 뚫리지 않는 선에서 반등 자리를 마련을 해줘야 되고, 그 상태에서 올라오다가 0.03 이상 돌파가 나오면 그때서부터 진짜 백이 우리가 원하는 초대형 랠리, 지금 1차 랠리 나왔고 2차 초대형 랠리가 이때부터 만들어지는 거니까 여기 안 뚫리나 당분간 무조건 보고 계셔야 되고, 그 상태에서 반등 쳐주기 시작하면서 다시 여기까지 돌파 나오면 저점 높여지고 고점 높여주는 상승 파동 전환이 완성이 되면서 강하게 슛 나올 수 있으니까 진입 타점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 이상 돌파 나오고 종가로 돌파 나오고 나면 공략하시는 걸 조금 더 권장드리고 싶고요. 여기 살려주고 나서 돌파가 나와주기 시작하면 그때 0.06까지 1차적으로 목표가 잡고 볼 수 있고, 1차 목표가 잡아서 분할 익절하고 나머지 터져주면 신고가 랠리로 나머지 물량 끌고 가시는 게 가능해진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중요한 부분이니까 반드시 체크하시라는 차원에서 설명드렸으니까 요거 조금 체크하시면서 살펴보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거 토대로 해서 여기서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잘 살려주는 게 맞는지, 내가 진입 타점으로 언제 공략을 하면 딱 좋은지, 물려 계신 분들 평단가 관리 어디서 해주면 좋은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흐름이 이어지는 것들이 어떻게 중간에 변수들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같이 정보 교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려고는 해요. 근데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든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모조리 섭렵해가지고 말씀드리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 부분 보완해주기 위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알림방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